옛날 옛날에 르링이라는 공주가 살았는데 구독하고 가거라 라고 했대요.
뭐 하나 빠지는 거 없지. 잘 나가는 나이지 뭐. 어쩌다 보니 살다 보니 별일도 다 있다 치지 뭐. 요즘 내 심장이 bounce 이상해. 호흡이 too fast. 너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잖아. 솔직히 말해, 계속 이러다 말래. 이제부터 너랑 나랑 평생 사랑만 해도 부족하거든. 넌 나를 미치게 해. 월화수목금토일 Every day You're mine, you're mine, that's mine. 왜 나를 미치게 해? 월화수목금토일 Every day Yes, you're mine, yes, you're mine, that's mine. 뭐 하나 모자라는 것도 없이 매력적인 나이지 뭐. 어쩌다 보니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다 치지 뭐. 근데 내 혈압이 up and down. 어떡하지 my life.